대구광역시 수성구 수성동 사가 근린상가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건은 대구광역시 수성구 수성동 사가 소재 신천시장 내거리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 일대는 도로변 각종 근린생활시설 및 아파트단지, 후면 단독주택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며 간선도로 및 교통시설과의 접근성 등을 고려하면 전반적인 교통상황은 보통입니다. 대구지방법원 임의 이천이십사 타경 일일공육공구 물건번호 일 번 근린상가 경매정보입니다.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수성구 수성동 사가 천오십이 다시 이 번지입니다. 감정평가 금액은 십육억 오천삼백사십구만 칠백칠십 원입니다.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사일, 청구 금액은 십칠억 사백사십삼만 이천구백오십삼 원입니다. 건물 면적은 삼백사십삼 점 구 제곱미터, 백사 점 영삼 평, 대지 면적은 백삼십사 제곱미터, 사십 점 오사 평입니다. 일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인 십일억 오천칠백사십사만 사천 원이며 삼월 이십사일 오전 열 시 대구지방법원 입찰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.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십오억 사천백만 원, 건물감정가는 일억 천백오십이만 육천칠백칠십 원, 제시외 감정가는 구십육만 사천 원입니다. 제삼 종 일반주거지역, 상대보호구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. 본건 대지는 부정형의 토지로서 인접토지와 등고 대체로 평탄하며 주상용 건부지로 이용 중입니다. 동측으로 폭 약 삼십 미터 및 북측으로 폭 약 이 미터 정도의 포장도로와 접합니다. 사용 승인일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, 지하 일 층, 지상 사 층 근린생활시설, 주택 용도의 건물이며 지하 일 층 소매점, 일 층부터 삼 층은 사무실, 사 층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제시외 창고가 있으며 위생, 급배수, 일부 난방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. 다수의 임차인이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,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